여러분 안녕하세요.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의 신열강입니다. 오늘이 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보조국사 지눌과 더불어 고려 불교의 큰 스승으로 추앙받고 있는 대각국사 의천입니다. 의천은 1055년 고려의 국왕인 문종의 넷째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는 왕자 출신이라는 얘기인데요. 그의 위로 세 명의 왕자인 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 명의 형 모두 훗날 고려의 왕이 됩니다. 순종, 선종, 그리고 숙종, 이렇게 세 명의 왕이 모두 의천의 친형들입니다. 의천은 11살의 어린 나이에 출가합니다. 당시 고려에서는 승려라는 직업이 꽤 인기 있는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실이나 문벌귀족 가문에서도 이렇게 어린 나이에 출가하는 일이 왕왕 있었다고 합니다. 의천은 20대 초반에 송나라로 유학을 가서 송나라의 선진 불교를 배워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점은 왕자 출신의 승려 의천이 송나라의 상선을 타고 밀항을 해서 갔다는 겁니다. 무슨 이유가 있었을까요? 사실 의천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인 문종과 둘째 형인 선종에게 송나라 유학을 보내줄 것을 여러 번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문종이나 선종 둘 다 송나라 유학을 반대합니다. 그 이유는 송나라 유학길이 너무 위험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결국 의천은 몰래 빠져나와서 상선을 타고 밀항을 해서 송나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송나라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의천은 흥왕사의 주지로 임명됩니다. 그는 흥왕사 주지가 되자 형인 선종에게 요청하여 교장도감을 설치하고 그가 송, 요, 일본으로부터 수집한 대장경 주석서들을 모아 속장경을 간행합니다. 그는 또한 속장경 간행을 위한 일종의 예비 작업으로서 그가 수집해온 수많은 불교 관련 서적들의 목록집을 만드는데 그 목록집이 바로 신편제종 교장 총록입니다.
그는 셋째 형 숙종이 국왕이 되자 국청사 주지에 임명되어 해동 천태종을 개창하고 교와 선의 화합에 나섭니다. 여기서 교란 교종을 말하고 선이란 선종을 말합니다. 당시 고려의 불교 교단은 교종과 선종으로 나뉘어 극심하게 대립하고 있었는데 의천은 천태종을 세워 이 교종과 선종의 통합을 시도하려 한 것입니다. 의천의 사상의 핵심되는 것은 교관겸수입니다. 여기서 교라 함은 이론을 말하는 것이고 관이라 하면 실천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는 교종에서 중시하는 개념이고 관은 선종에서 중시하는 개념입니다. 그는 이렇게 교관겸수, 이론과 실천을 함께 수행해야 한다는 이 교관겸수를 제창하면서 교종과 선종의 통합을 이루려 한 것입니다. 그는 이 교관겸수가 이론의 연마, 그 다음에 실천을 함께 아우를 수 있기 때문에 교종과 선종 모두를 아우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의천이 원래 교종 출신인 화엄종 계통의 승려였기에 그는 교종을 중심에 두고 거기에 선종을 아우르려는 교종 중심의 불교 통합에 나섭니다. 그는 또한 성상겸학도 주장합니다. 여기서 성이란 근원적인 모습을 말하고 상이란 현상적인 모습을 말합니다. 의천은 교종 내부의 화엄종과 법상종의 대립도 완화시키려고 노력했는데, 그래서 화엄종의 성, 법상종의 상을 통합하기 위하여 성상겸학도 주창합니다. 셋째 형 숙종이 즉위하자 그는 형에게 자신이 송나라 유학 시절 경험한 화폐 유통의 장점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고려 경제의 발전을 위하여 고려에서도 동전을 주조하여 유통시킬 것을 형에게 건의합니다. 이에 형 숙종은 동생 의천의 의견을 받아들여 주전도감을 설치하고 활구, 해동통보, 삼한통보들을 주조하여 유통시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의천은 중병에 걸려 앓아눕게 됩니다. 형 숙종은 동생의 병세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그에게 큰 깨달음을 뜻하는 대각이라는 시호를 내려줍니다. 그래서 이후 우리가 의천을 지칭할 때는 항상 대각국사라는 시호를 앞에 붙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의천은 불행히도 그 중병을 이겨내지 못하고 숙종 6년인 1101년에 47살의 젊은 나이에 그만 입적하고 맙니다. 자, 지금까지 의천의 삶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 의천 관련 내용이 우리 계리직 시험에는 어떻게 문제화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골라온 문제는 2016년도 기출문제입니다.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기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기, 문종의 아들로 태어났다. 흥왕사에 교장도감을 설치할 것을 건의하였다. 이론의 연마와 실천을 강조하는 교관 겸수를 제창하였다. 네, 보기에서 설명되고 있는 인물은 바로 의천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의천에 대한 옳은 설명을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1번 유불일치설을 주장하였다. 2번 종교 결사운동을 전개하였다. 3번 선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포용하려 하였다. 4번 천태종을 세워 교단의 통일을 도모하였다. 네, 여러분들 모두 답 찾으셨나요? 네, 정답은 4번 천태종을 세워 교단의 통일을 도모하였다입니다. 이 오답 선택 지문도 한번 좀 살펴볼까요? 예, 유불일치설을 주장한 건 혜심이고요. 종교결사운동은 수선사 결사를 시행한 지눌과 백년결사를 시행한 요세, 이렇게 두 명 있죠. 그 다음에 3번 지문, 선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포용하려고 한 사람은 예, 보조국사 지눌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것으로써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 제3회 의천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